제목제 철봉 디귿 으 아래에 의의가 있고 아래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으며 오른쪽에 의가시가 있고 아래에 철봉 디귿 으가 붙어 있으며 아래에 가시점이 있으면 제목제 육 급. 제목제에서 한글 모음 은은 몇 개가 있나요? 여덟 개가 보이나요? 은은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왼쪽 변에서 위쪽을 보면 빛이 가득한 두 하늘을 표현하기 위해서 철봉 디귿 안에 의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아래쪽을 보면 세로로 된 직선의 위아래가 바뀐 두이가 붙어 있습니다. 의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오른쪽을 보면 가시에 찔린 하늘을 표현하기 위해서 의가시가 사용되었고 셋째 하늘에 있는 빛을 표현하기 위해서 철봉 디귿 안에 의 세 개가 붙어 있는 것입니다. 제목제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한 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왜 사람의 몸에 의 두 개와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을까요? 두 하늘과 두 희생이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제목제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? 디귿입니다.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. 왜 철봉 디귿 두 개가 있을까요? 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제목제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네 개가 보이나요? 왼쪽 변을 보면 두 희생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람의 발 밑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오른쪽을 보면 가시에 찔린 하늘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늘 아래 가시가 붙어 있어요. 아래쪽을 보면 가시에 찔려 피 흘린 셋째 하늘에 있는 빛을 표현하기 위해서 철봉 디귿 그 세 개 아래에 가시점이 사용되었습니다. 제목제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한 개가 보이나요? 점 한 개는 보배로운 피라는 의미입니다.